학군이 형 나 못 이겨.
야야야야야야.
와야 돼.
야야야 와야 돼 백업.
아 일단 아니 멤버 이거 맞냐?
빼요. 방했다.
안 들어. 야 삐꾸 삐꾸 삐꾸. 벙커 앞 조심. 벙커 앞 조심. 벙커 앞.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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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무티야 필. 미션 롱포.
들어갔다 벙커 앞.
벙커.
삐꾸 하나 더.
나 개끝스나야 무티야.
어.
빼셨다. 정면 스나 한 대.
홀스나의 디귿자 하나.
2층 몰라.
와리클.
와리 클이었대. 근데 스나 기억자 좀 앞이었거든.
학빈 형 레일 갖고 같은데.
이럴 때 A 조라는 거.
아 패스.
머리 1문 머리 폭 같다 일단 스나가.
자박.
떴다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라플.
야 자박 240. 2층 몰라 2층 몰라.
2층.
머리 안 들어갔어. 머리
바닥 안 들어갔어. 예,
야 P40.
잡아줘 나 필이야.
야 P40이야 천천히.
46.
1기 1기다음에 4 1기다음에 4.
삐
삐꾸 삐 원컷.
홀 안 보여.
둘 삐꾸 둘. 유나올리 피타게.
와리 있다.
아 잠깐 봐줄게 이거. 삐꾸.
피 딱일 유나올리. 피 그냥 1이야.
프레임 필. 달방 프레임 필.
뛰었어.
A 하나야 A 하나 프레임 필이야.
P50 디귿자 P30.
야 A 못 가냐?
내가 갈게.
안 나왔어.
창조시라도 보던가. 삐꼬 따 창조시라도 보던가.
이제 몰라.
나다 신호디.
슈딘.
슈딘 누군데 닉네임.
얘 필인데 얘 필이야.
A 하나 더 깨는 거
아닌가?
얘 개피?
피따길.
딱인데 홀로 깨는 거 주네. B 들어오는 거 같다. 시각 쪽이야 시각.
나 1벽이야 앵글 탈 때.
B 백업 느리다. 그 앞에 유나 온리. 아 그거 머리 나오는 거 노리는 거 같아. 무빙.
한번 나와볼까?
달빵 칼체킹.
아 씨발 아 3, 가봐.
내거 찍을래 반용?
야 근데 3mm 안 들어와가지고
1, 1, 1, 2. 정문들 머리.
세개.
환사의 아래스나 두대 P50.
제발 있다. 1번. 중탕 반대.
폭 없어.
앵글 가. 중통 그리고 3기인가?
머리 스나 P50.
안 해도 돼.
필요 없어.
중통안에 필.
야 스나 포고 P50인데 머리 클리어했고 중통 라플이었다.
필 라플.
올라갔나? 안 보여. 개끝 스나 쪽 조심해.
올라갔어 얘들아. 영아리 삐고 영아리 삐고.
얼마나 안.
얘 형 개피 아니야?
영아리 봐줄게.
얘 필.
개피래 피딱일이야.
삐끗. 흰컨인가? 흰컨 같은데?
지나간 거 모른다 이거.
미션 성공. 나이스 스타트 좋고.
아 블로 안 망한 게 나이스였다.
상거리 독사 상거리 독사 독사 독사.
아, 씨발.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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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에 사기 앵글에 사기.
앵글 아 모네드야. 아 상 주시.
사기 나이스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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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상계 설대.
3개 2.5 2.5 필 다운.
따따따따따, 스나 스나.
1대.
봐줄게 그냥.
나 개끝 째고 있어. 한 번씩.
홀 나온 거 없어.
그냥 바닥 안 오는데?
개끝도 안 왔어.
일문이.
일문이 스나.
중통 아니야?
중통인가? 아니 댓글 이미 가 있나? 중통.
홀 안 나는데? 중통 같은데?
중통이야 그거. 조시였어. 다시 몰라.
제발. 씨발 방송 갈것 같은데.
신배 어디 갔노 이거?
뭐야?
왜 안 와?
아 씨발 난간 다 도는 거 아니야?
됐어요.
빼 빼!
빼. 죽는다. 누가 죽는다 이거.
중통! 야이 개새끼야!
아.
일단 1벽까지 1벽까지 1벽까지.
담배포. 앵글 앵글 앵글라카이 앵글라카이 사기 앵글라카이 사기.
삐 마라. 삐 마라 삐 마라.
사기 사기 라플 사기 라플. 개끝까지 사기 했어.
끝까지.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빼셨다 빼셨다.
머리 스나.
예, 머리 머리 머리.
2층살 2층살.
뭔가 잘 좀 나와라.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다운. 필 필 필.
필.
설대 설대 막아놨어.
아, 나 진짜.
나이스.
날짜
알았는데?
아 근데 저거 덕샷 됐으면 잡았는데.
알지. 아.
야 벙커 나오고 와리 카라리에 3기. 야 3기가 리베였고 와리 홀드 계속 막 카라리 치고 있어. 2층 2층만 보나 본데.
어디야?
방.
방에 상계 필, 방에 상계 필.
이게 아니면 상기. 이게 아니면 상기.
상거리 필 상거리 필에.
상거리 필, 상거리 머리.
야 3기에 1문벽 1문벽 통대기 1문벽 통대기.
야, 다필, 다필,
일문필
야 다필.
다필. 나이스, 3스, 3스.
상기 필이야.
깠어 개끝 깠어 개끝 깠어 개끝 깠어.
개끝 같아.
백창 조심해. 백창
기어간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야, 1문 벽, 1문 벽.
1벽 1벽 1벽. 아, 야, 폭 나왔다.
스나 피 56 4철 4기 인 4기 아웃코스 4기 아웃코스. 오케이.
<laughs>
아
뛰었는데?
2, 2, 2, 1.
퍼지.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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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이따게.
상기,
야 머리 한번 쏴봐.
어나 씨발
상기, 상기, 상기.
아, 컨디가 머리 포, 머리 포, 머리 포.
뭐냐지.
아, 빵이에요?
받았어요, 받았어.
격자에 난 거 같은데 방금?
나 B 갈게, 그냥 이거. B 갈게.
아 봐봐.
정면은 크 연병 몰라. 정면 열었다.
사운드.
방심.
열었다. 바로 한다.
패스. 야 세. 아 미안. 에이스. 머리 뭐야. 다 피백이야 다 피백이야.
머렸다 머렸다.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야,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머리.
머리 쇼스로 1, 2 조심. 쇼스로 1, 2 조심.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어.
머리 있었는데. 머리 왔다리 갔다리 한다.
머리 있다 머리 있다.
머리. 야 유나홀릭 빨리 돌린 거 생각해. 얼른 줄였는데 12밖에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여. 저 머리 저 롱길 롱길.
쇼답 뭐? 아, 피오시.
아이고 못 찍었어. 머리 막아놨어.
아,
유나홀릭 안 보인다.
야, B 박힌 거 몰라.
왼벽 필 한 대 더. 왼벽 있어.
왼벽.
P3?
필이래.
야, 머리 그런 거 몰라.
아 씨발 설대 앞 머리 클리어.
절대 뭐
나 필이야, 아무튼.
왜 빠지는 거야?
포크 하나 까든가 그냥. 와리 1 1 1 1 2 필 필 필.
야, B, 약간 P60, 60이었는데?
아까였지 아까.
아까.
근데 쟤는 삐롱이에요.
이거
우리 쟤는 삐롱일걸?
야이 개새끼야!
아, P10.
뭔 애들이야 씨발.
야 피100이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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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한 번만 들이대도 돼?
어, 해, 해, 해.
패스. 패스.
아, 슈딩포.
뭐야? 머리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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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머리.
머리길 또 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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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 필 쇼님 신비 필 하나 더. 와우 와우.
조심 조심.
야 빨리 클래식 해야 될 듯?
머리 한 대 더, 머리 한 대 더.
삐 뚫렸어, 삐 뚫렸어.
일기 폭 까야 될 것 같은데 형기라.
야 삐, 삐, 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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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피.
일기 하나 필 살았다. 아이고. 일문아 빡다 일문아 빡다. 아 근데 삐롱스나 무조건 있어. 같이 해 같이 해.
3대 2로 3대 2로 그냥 바닥색 가서.
바닥색 레이면 거기 있어.
2층
폭 안 쓴 거 아니야? 형기라? 디귿자 앞에.
삐크, 삐크.
삐끌 삐끌 해체.
해체, 해체, 해체. 나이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하나 여기 가려볼래?
돌돌돌돌돌 정면돌 정면돌.
야 쇼답에 야
야야 야 에이.
오 씨발!
그래서 포가
저 800, 600.
포 다운.
좋은데?
한 발 쐈는데? 너가 쐈나?
야 쇼답 쇼답 쇼답.
쇼답다 쇼답다.
정면사 정면사.
개크포 개크포.
와리 와리.
쫓아가 많았어. 너 거기 봐봐.
나 잠깐 애인 것 같아. 다시 빼요. 1번 가운데 있어. 말이 안 보이고. 개급 뺐어요.
다시 내가 생각.
나 이거 왔어.
아빠 개구리. 아 아왜 이렇게 놓치냐.
확인. 쇼답 붙어있었던 거 없는 거 같은데 바로 작업 안 왔다 레이면.
B 없어요.
확인이요. 폭 있나 우리 머리 쪽?
나 롱폭 하나 까줄게.
아 롱폭 까자. 하나 둘 셋. 아 패스 났다.
앞창.
스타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일 또 해줘.
머리 지른다 이치 지른다.
미션 성공.
격자 격자 격자.
아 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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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A 하나 A 하나 A 하나 A 하나 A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앵 노리면서 싸운다. 싸워준다. 전남이 들어온다.
야 70, 야 39 39 1 1 1 1 1.
다운이요.
난 있어. 못 뛰면 없어.
우리 4기에 1기.
나 길 해줄까?
야, 이 와서 나가도 돼.
좀 나왔다.
나 끝나는 거 70, 70, 70. 나이스 나이스 머리 조심.
머리 안 왔어.
사필이야. 이 삐꾸 삐꾸만.
머리 안 왔어.
아!
삐꾸 하나야. 바닥 하나. 살한다 살한다 살한다.
아, 헤드 깠어야 되는데.
나 포 있나?
살한다. 잡아봐. 나이스. 사필이야 사필.
둘다 30 아니야?
야 두다필 두다필.
어떻게 해줘 형.
아나
삐롱 싸웠지. 없다. 이거 삐롱 질러보던 거야.
나가자.
나가 끝나에. 자박스나 디귿자도 조심.
깨끗. 아 너무 배제했다. 1층 있을걸.
난시.
아, 야, 폭 있는 건 생각해야 돼.
2층 필이야.
아.
아, 빡세긴 하.
와, 씨발.
레드팀 승리.
그 끝이에?
이거. 아, B층 들어왔네.
머리까지.
들어왔어?
피치 아니야.
아,
그거에 야, B 박스에 대기에.
아, A
A야 A야 나머지 A야.
뭐야 이 벌레들.
I야 I.
응?
야, 하나 B P 9대기 P 9대기.
머리 갔나 이미? 뭐야 이거.
나이스.
뭐야 너.
형 피 안 왔어 어디야?
피.
왜? 야 B 들어갔다.
B 들어가고 홀로 뺐다. B 들어가고 홀로 뺐어.
아, 그럼 B가 먼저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괜찮아.
리벤지 샷.
야, P30.
어디였어? 반영 어딜 것 같아?
홀였어 홀 아까.
이거 진짜 2층 아니면 중통 같아. 나이스 이겼다.
좋은데?
5431로 들 거야. 한 2초까지만 해봐.
미션 실패.
어,
레드팀 승리.
뭐야?
아, 진짜.
B 들어왔어.
아,
뭐야? 아, 씨발 어디서 쏘는 거야?
아니 스나가 녹디나 이런 데서 안 나와. 뭐야?
이거
알지. 아.
무띠야 딱 2kill만 해. 내가 2kill 할게.
야 P6 제패 자리에 2기.
다른 안 나오네.
둘둘둘둘둘둘둘둘.
일스나. 단계 뭐야? 야, 와리 빠진 거 피따길 레이명.
나와 단판에.
야, 레이명 필. 아, 쇼다 때 가봐. 진짜 어떤 느낌이야 해봐 너가.
머리 다운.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쫀노가
야 쓰리까 쓰리까.
살살살.
다.
살아살.
아, 나 죽을 것 같아.
1문.
폭탄이
아, 맛있겠다. 아우 씨.
미션 성공.
나이스 뒤에.
들어와.
야, 이거.
따면 돼 들어와 당근아.
야, 이거 나오겠지?
수다폭.
와리.
나이스 숏 1, 2. 슛.
와, 이거 왜 투샷 빠지고 있어? 일문.
나 진짜 제대로 할게. 라페드만 힘내봐. 스나?
패스 몰랐어?
사비다.
너무 높아.
패스 조심.
짠데 짠데 더.
A 찍었다, A 찍었다.
효식이 바퀴.
제우스죠. 제우스 지금 품 미쳤는데.
와리 요한이.
삐꾸 디귿자 왼쪽.
유나.
삐꾸 디귿자.
반피 아니야?
디귿자 앉아있던데.
필.
미션
관계.
아이 꼈어.
뺐어 몰라.
아니 형규씨!
아, 저 바로 나갔는데 같이.
왜 이래?
나 일부러 총만 쐈어. 쇼딘 봐가지고.
야, 나
와리 우리야?
아니 조심.
야, 이거 나 없다 생각하고.
스나필.
저거 스나퍼 아니면 레이명이 혼자 병 맞춰서 깐 거야.
내가 피백짜리, 내가 피백짜리.
내가 피백짜리래.
정면. 야, 둘 다 필. 30에 40.
35에 40. 라플이 35. 권총으로 할 거면 둘 다 두 발이다.
코스.
코스타.
격자.
46.
안 맞았어.
정문들.
드셔.
신비필.
아니가 움직여.
프렌드필.
신비필?
정필.
얘 어딨어? 얘 어딨어? 얘.
미션 성공.
조답. 조답 스나. 아,
나이스. 스나필 왼벽까지.
에이도.
나이스.
아! 와리.
와리 레이명. 슈딘이래. 나 못 가, A 못 가. 자기포.
뛰자.
알았어.
진짜. 야, 피 몇이야?
벙커 필.
알았어. 아. 이거 뭐하게?
앵그란데 유나올리.
녹디.
70.
A 하나, 머리 하나 퍼었다, 신비. 와, 미안. 아, 머리. 머리 피백이야, 머리 피백.
20 갈게. 하나, 둘, 셋. 2.
2기 다운. 3기 다운에 2기, 1기, 1기, 1기.
뭐야?
3기 다운에 1기, 1기. 야, 바닥은 1기 쪽. 자, 폭 없는데 잡으면
자살하는데? 뭐야?
뭐, 해, 뭐 알았어. 해.
빼자.
1기다.
백창.
백창. 야, 삐.
야, 안전하게 다 필이야 우리.
야, 개끝.
2층 설.
개끝 그 A 옆방.
이만 빼면 이겨 2층 소리.
나 방 있는 거 알걸?
방 있는 거 알 거야.
야, 설 예술로 해놨어.
나이스.
미션 성공.
잠깐만 열어보자.
나 달빵 안 먹었어.
일어난 사람.
비싸.
아.
아직
아, 앉아. 아니야.
맞아, 홀, 대각.
나 진짜.
뭐야.
아, 씨발 새끼야!
블루팀 승리.
앞상거리 왔다.
개끝이나.
아, 스나 삐고.
아.
아, 삐 못 내준대.
뭐야, 높게 라플. 높게 라플도 높게.
높게 높게 스나필 스나필.
모네드임?
야 스나 반 2층 반샷이야 2층.
하자.
방.
방.
상거리벽.
일병, 얘들아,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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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사기, 사기 필. 사기 필, 얘들아.
중독.
짤짤짤짤 나해.
중독필, 중독필.
야,
또 피. 바닥.
바로, 바로 날라가 우리 면상에 폭탄
아, 높이 어디 갈 거야?
바닥 가라고?
아, 너 어디 갈 거야?
가가가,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바닥 갈게.
야 천천히 해. 릴렉스.
일단. 나 디귿자 숨어있는 중.
와리 먹어놨어.
이기동이, 이기동이.
오케이, 나해. 나 포이코 피백인데 나 디귿자야.
아, 프레임 앵글이나 프레임 앵글 타 있을 것 같은데.
이기동이, 그대로.
야 2층.
와리 클리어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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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이거.
와리 한 번 더 나온다.
와리 아니 와리 10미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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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가야 되는데.
아, 먼저.
가자.
아까 갔어야 돼, 이거. 지금 가서.
이기 프레임 이기 둘.
이기 2.5 2.5 2.5 2.5 2.5 2.5 앞차.
앞방에 앵글 아까
앵글.
가자, 가자.
앵글.
나이스.
아무튼 보여줘.
해문벽 왔다.
폭, 폭.
자기. 뭘 저 보여.
리벤지 샷.
오!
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헤이, 개새끼들아!
좋다.
가만있어.
삐꾸, 삐꾸 한대.
저 앞에 또 뛰뛰다. 패스 몰라.
들었다.
피백이야, 피백.
일기 필, 일기 필. 아, 씨발, 또 뽑았어.
A 포 다운, A 포 다운해.
한 대 더 없어.
일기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일기 포 까줘.
아, 뭐야. 여기 있다. 와리 반개 탈출했다 방금.
삐꾸사, 삐꾸사.
빼고 스나 가까이 있다. 풀렸고.
야, 나 삐끗 나
나나가, 나나가. 나간다, 들자.
삐롱들.
디귿자 왼쪽 둘, 디귿자 왼쪽 둘.
디귿자에. 나이스.
살아봐.
이렇게 쇼도 본다, 쇼도 본다.
야,
잠깐
디귿자 오른쪽.
디귿자
야, 니가
들자, 오른쪽.
오른쪽.
볼 때 왼쪽. 니가 볼 때 왼쪽.
형기님 왼쪽, 형기님 왼쪽.
디귿자 왼쪽.
니가 볼 때 왼쪽. 민서가.
P50, P50.
아, 기다려.
기다려.
와.
오, 씨발, 나 죽었으면 졌다.
와.
죽었으면 졌어.
그니까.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야, 잘생겼다.
아, 컨디 가야지.
쟤가 왜 오냐, 근데 홀로?
아, 직구가가 슈도바 나갈래요?
어, 가자.
하나, 둘, 셋. 격자.
깨물에 3바.
야, 나이스. 나 봤다.
야, 낫다운. 빼고.
빼고,
2층 오는 애.
홀로, 홀로, 홀로.
머리.
정말 P50, P50.
홀로. 나이스.
학분이 형, 나 못 이겨.
야야야야야야야.
와야 돼, 와야 돼!
야야야, 와야 돼, 백업.
슈 교체.
아, 씨발, 아, 눈 아파.
삐둘 봐, 삐둘.
한개를 해야 돼.
쇼딘.
쇼딘포.
나이스.
나이스. 패스 세 발에 쇼딘.
아, 와리 칼려 나왔대.
패스 세 발에 쇼딘 피백.
야, 서럽게, 서럽게.
머리
야, 쇼딘들.
샷.
야.
쇼딘의 머리 필.
나이스.
머리 필,
야, 머리 끝났다. 저거 끝나. 야, 설대포 까놨다, 일단.
머리 필에 설대 필.
나홀 왔어.
설대 딱 필. 그 다음에 4호도 라폴 다운. 나이스.
설대 설대 필, 머리 설대 필, 머리 설대 필, 설대 필, 설대 필.
설대 필.
가자!
아,
가자! 깨자 깨자.
씨발 못 뛰구나.
야, 설악교 나 삐싸.
일동 두 번 치웠다.
아,
야, 죽어야 돼!
쇼딘의 머리. 쇼딘의 머리.
죽어 죽어 죽어! 2층 뛴다 2층 뛴다 2층 뛴다 2층 뛴다 이 개새끼야 2층 뛴다!
유나 올려 필.
유나 야 A 살 때 피살 때 해봐.
A 살 때 지켜, A 살 때 지켜.
둘 다 필이야 민서가.
머리 머리.
머리.
아니 아 미안. 아.
일단은 설대 롱설에 머리길 왔다리 갔다리 머리길.
야 피, 야 피따기래 피따기.
아.
폭대기. 슈팅 몰라 로핑 형. 없다. 삐 없다 삐.
A 간다.
쇼딘 몰라.
진짜 진짜.
아 이미 나왔다. 아 돌 나왔어. 아다리 봐 진짜. 아 근데 이거 까비. 가자. 가자.
아 스나 개새끼가.